Fisher & Paykel 420 리터. 이 냉장고 에러 코드 보십시오. 빨간색으로 반짝반짝하죠. 얘는 컴퓨터가 어딘가 이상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센서입니다. 그래서 재상 기능을 켜봤는데 재상이 안되고 이렇게 에러가 떴어요. 그러면은 냉동실에 있는 재상 히터 문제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일단 재상 히터를 테스트를 해보고 교환을 하겠습니다. 뒤쪽입니다. 여기가 냉장고 뒤쪽입니다. 뒤쪽에 보면은 여기 메인보드가 있죠. 4.2 이게 메인보드입니다. 이게 여셔가지고 여기 보십시오. 이 브라운 칼라 이 라인이 재상 히터 라인입니다. 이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뽑으셔가지고 미터로 찍어 보는 겁니다. 저항을 측정해 보면은 저항이 안 걸리죠. 저항이 안 걸리는 게 아니고 연결이 안 돼 있죠. 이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제로나 이렇게 움직여야지 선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체크를 했을 때 안 움직이죠. 안 움직이면은 중간에 퓨즈가 아니면은 재상 히터가 단락이 된 거예요. 내부를 뜯어서 수리해 보겠습니다. 내부를 저 뒤에 보십시오. 화재가 날 뻔했네. 뭐가 문제일지. 일단은 팬을 제거하고 뭐가 문제 있었던 걸까요? 좀 타버렸구나. 네. 전원을 꺼야 될 것 같네요. 여기 보십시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네. 이 히터하고 퓨즈 와이어가 막 탔어요. 불날 뻔했네. 이런 식으로 해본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히터가 못 쓰게 됐으니까 히터를 교체하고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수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히터를 제거를 하고 다른 히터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중간에 보시면 이런 클립이 있어요. 클립으로 잡혀 있으니까 이걸 당겨내시면 됩니다. 중간에 한 두 개, 세 개가 박혀 있습니다. 빼고 나면 쉽게 빠져요. 네. 낡은 히터를 제거를 했습니다. 다른 걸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있다, 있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클립으로 중간중간 잡아주고 꼽는 거는 그리 어려울 건 없어요. 이렇게 꽂고 이쪽 한쪽에 퓨즈를 체크를 해 봐야 됩니다. 틀림없이 이쪽 안쪽 퓨즈도 나갔을 거거든요. 이걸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 연결을 테스트하니까 퓨즈가 나갔네요. 나갔으면은 별로 필요 없어요. 한쪽에 퓨즈가 달려있기 때문에 양쪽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제거를 하시고 그냥 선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제거하고 연결해 보겠습니다. 예, 연결을 다 했습니다. 이 배선도 좀 누른 데가 있어 가지고 제대로 절연 테이프를 감았고요. 이쪽도 연결됐죠. 예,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걸 빼내실 때는 밑에를 당겨내면 빠지거든요. 넣으실 때도 위에를 먼저 꼽으시고 밑에를 밀어 넣으셔야 돼요. 들어가죠. 이 빠지면 넣기 엄청 힘들어요. 이걸 알고 계셔야 돼. 모르면은 정말 못 넣습니다. 안 그러면 뭐 스크류 박는 사람들도 있는데 알고 계시면 그럴 필요 없겠죠. 선 정리를 잘 하시고, 이 히터도 조립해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이 배선 클립 자리에 넣고 센서도 이렇게 정확한 자리에 넣어 주셔야 돼요. 넣어 주시고, 그럼 밑에 쪽 먼저 밀어 넣으시고 위에를 마지막에 밑에를 완전 고정하고 위에를 천천히 밀어 넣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키가 보이죠? 키가 딱 들어가면 잠겼죠?
키가 잠겼죠. 빼실 때도 위에 여기를 당겨 내시면 됩니다. 네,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전원을 켜시면은 이렇게 계속 에러 코드가 떠요. 그럴 때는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이제 컴퓨터가 정상 작동이 되면서 이상인들을 테스트 해가지고 이상이 없으면 이제 더 이상 알람이 안 울릴 겁니다. 망가지는 건 처음 봤습니다. 여기가 타버렸죠. 예, 화재 안 나게 천만 다행이에요. 일단 작업은 마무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